자, 찬이 시작하세요.
아, 다 먹어도 다 먹어.
내 방귀지. <laughs>
찬이 여기 시작.
아빠 저가
여기, 여기다 놓고 하자, 여기다.
여기다가
찬이 몇 나올까요? 한 번 더, 십이.
십이, 십이.
한 번 더, 십이. 한 번 더, 찬이 차례야. 찬이 차례 한 번 더 하는 거야.
아빠 제발 제발.
찬이.
아빠 아빠 제발 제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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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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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육.
오, 십일.
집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십삼이 나갔어. 처음에 참이 여기다 해야지.
알았다 알았다.
다시, 다시.
나 이제
어, 이, 한 번 더, 한 번 더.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너희들? 삼, 오.
삼, 오,
오늘 아빠가 일 등 할 수 있겠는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오늘 일 등 할 수 있겠는데? 사.
자,
잠깐만, 잠깐만.
아,
찬이 차례, 찬이.
아 맞다. 찬이, 찬이야,
찬이 차례.
완전
아빠,
어?
그, 그, 나도 뭐, 아빠, 아빠.
오, 육 한 번 더. 육 더블 나왔어.
육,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대박이.
어, 왜 이렇게 잘하냐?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
요거 더해서 열 개가 됐습니다.
방귀가 다 튀겼어.
아빠, 아빠는 지금 사에 있습니다. 사에서 몇이 될까요? 일곱 숫자를 더해봅시다.
피가, 피가 콩아.
하나, 둘, 짜라라! 열! 사에서 열 개 가면 몇이야, 찬이야?
열.
나야.
방귀.
아니지.
<laughs>
사에서 열 개 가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십사가 되는 거야.
아니 그거가 방귀야.
그래, 아빠 한 번 더 더블이잖아. 오,
아빠 따개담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열! 아빠 또 더블이야. 열.
오, 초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빠, 내가 제일 꽃을.
어, 찬이 꼴등.
어, 날 따라왔는데.
사!
아니야, 제발.
또 더블! 하나, 둘, 셋, 넷. 아빠, 어, 여기까지 올라갈게. 좀 봐봐. 아빠 끝났어. 아빠 끝났어. 아빠 지금 일 등이야. 일 등 각이야. 다섯. 하나, 둘, 셋, 넷.
어!
또 사다리 육십사!
아빠, 나 다시.
아니야.
아빠, 나 이거 끼면 또 할 거야.
어디였어?
아, 그래서 아빠 여기야. 사다리 탔잖아.
아빠, 나 이거 끼면.
아니, 이거 어디였어?
아빠 사다리 타고 저기 더블 나와서 육십삼 하라니까.
뭐?
더블 나와서 육십삼 된 거야.
아니야. 저기서 와가잖아.
아빠 육십삼이 더블 나왔잖아. 야, 아빠 한번 이길 수도 있지. 가져와. 이거 너 게임 칠 거야. 규칙을 지켜. 어디 어떻게 된 거야 다.
아빠 어디? <laughs>
<laughs> 왜?
야, 아빠 일 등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야 오늘. 빨리 해봐.
아빠 나 이거 또 할 거야. 끝나면.
아, 끝나면 다시 하면 되잖아. 찬이야 빨리 해.
아니 끝나 나 또 할 거야.
어, 찬이 차례. 찬이 해.
아빠, 아빠 좀 또 하지 마. 빨리 조절, 조절 하나만 주세요.
야, 이제 다시 해 그러면. 다시 해서 이번에 또 그렇게 하면 게임 못 하는 거야. 게임의 규칙을 지켜요. 떼쓰면 안 돼. 다 일 등부터 다시 정해. 처음.
아, 가자, 나 먼저, 나 먼저.
응. 사.
다, 다냐, 너.
찬이. 삼.
나,
아빠가 일 등이네. 어! 일. 사 누구야?
<laughs> 나, 어.
이찬이 해. 해. 빨리 해.
아빠, 아빠, 이, 아빠, 이 나온다요.
빨리 하라고. 빨리 하라고.
아빠, 이 나왔.
빨리 해.
맞아.
아빠, 이 나왔대요.
어, 찬 빨리. 야, 이게 일 등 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거 상관없어. 찬이 삼. 삼. 찬이 삼.
아, 아빠 제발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 절대 이제 규칙을 지켜야 돼.
어, 오,
찬이 오. 오, 여기 오 있지 숫자?
어, 제발, 십이, 십, 아니야, 십이, 십이, 제발.
아빠는, 아빠 오늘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잘해. 팔, 팔,
방귀.
오,
팔, 찬유 팔. 삼에다 팔 더하면 십일.
방귀.
십일에서 미끄럼틀 타고 쭉 다시 떨어지니까 삼.
아빠 나 어디 맞게 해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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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나.
응.
아빠 왜 탄이나 왜 떼글떼거든? 어떻게?
팔.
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니야.
어, 사다리!
아빠.
타라 제발 너가 이겨줘. 아빠 어디 맞게 해줘.
사다리 탔어. 구.
어떻게지?
아빠 십칠.
나 또?
더블 나왔어. 열둘.
점프.
십오. 한 번 더.
조금 조금.
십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팔? 또 떨어진 거야?
이거 뭐?
잠깐만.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삼에서, 삼에서 열둘 하면 십오지. 십오에다 이십육.
연이.
어?
떨어졌는데 팔! <laughs> 찬이야, 여기 맞아.
아니야.
찬이 규칙을 지켜. 규칙을 지키자. 구.
오. 아니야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사십사.
큰애도 아빠 응애돼요.
아, 어, 그래. 아빠, 제발 아빠 줘야. 제발, 제발.
구.
아빠
가지.
이십육.
졌자.
아빠도 떨어졌네. <laughs>
<laughs>
육.
그럼 내가 이기면
찬이 십사.
그럼 나 찬우의 아빠의 어떤
진짜.
찬이 해.
두, 두 개까지 따라야겠다. <laughs>
<laughs> 아빠 어디 맞아요.
찬이 해. 팔.
팔,
팔 너?
찬이, 찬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혼자 잘하냐? 오십일.
오십이,
아빠 이제 아빠. 아빠 꼴찌네.
귀여워.
긴장해.
아빠 꼴찌.
긴장해. 긴장하라고. 아빠 일 등 할 거니까 긴장해.
꼴찌. 귀여워. 콩가 아빠.
긴장해. 잘 봐. 잘 봐.
맞아. 어?
마! 삼. 아, 또 떨어졌어. 아빠 삼이야. 미끄럼틀 타고 또 떨어졌어. 아빠 삼이잖아.
하지만 아빠만 봐줬다.
안 돼. 규칙을 지켜. 규칙은 중요한 거야. 야, 너희들 아직 게임 끝난 거 아니야?
알죠.
팔.
야우. 탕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다들 콩가.
찬이. 찬이 방심하지 마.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나, 요.
미끄럼틀 주루루루.
아야!
이야!
우, 티비.
아빠 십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아빠 속자, 아빠 속자. 맞아.
찬이 해.
어. 와우.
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오, 많이. 그거 콩가 밤이죠.
찬이.
아빠 됐고?
찬이가, 찬이 떨어져도 일 등이네. 찬이. 칠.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다리
아빠,
어떡해.
아빠는 어디 맞아. 귀여워. 아빠는 아빠, 아빠, 아빠 어디 이렇게 맞아?
잠깐만 조용. 잠깐만. 끝난 게 아니라고.
아빠, 아빠,
구. 잠깐 끝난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십사. 찬이.
아빠 귀여워. 나 이자요.
우와.
아빠 언니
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찬이.
우와.
응. 이거보다 색깔 나오는 다.
찬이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십팔.
네, 나, 나.
아빠 다섯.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빠 사다리 사십칠.
나 어디였어? 나 어디?
찬이 여기 삼십사.
아, 아빠.
아빠 귀여운다.
하나, 둘, 셋, 넷.
귀여워. 아빠 언나
다니야 이겨줘.
아, 하나, 둘, 셋, 넷.
독이 되어야겠다.
찬이 여기.
나는 오빠 이겨줘. 제발 탄이 이겨라.
찬이 떨어져라. 칠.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어때? 탈 없애줘야지.
십일.
오, 집에 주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 내가
열하나.
내가 데리고 아빠 귀여운다.
칠.
아빠 콩가 언더 속에
응. 찬이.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하나, 둘, 셋.
아빠 갔다.
그럼 아빠 통나 엉덩이 독에 될
넷. 아빠 더블 더블. 하나, 둘, 셋.
안 돼.
거야.
아빠 여기 사다리, 사다리.
<laughs>
팔십삼. 한 번 더, 한 번 더 줘. 아빠 일 등 할 것 같아.
음.
아니,
넷. 하나, 둘, 셋, 넷.
아빠 이기지 마.
아깝다. 우와, 야,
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기운다.
찬이.
아.
아니야, 이겨.
어? 찬이 더블이다. 여덟.
좀, 좀, 아, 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번 더. 찬이 한 번 더.
아니야, 너 한 번 더.
아빠, 아빠 내 거야.
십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떨어져서 팔십구.
나타에.
팔십팔도 십일.
나타에.
응. 찬이.
축구 반기.
오.
십이 더블? 그럼 칠십오.
아, 아빠 키운다.
칠십오에서 한 번 더.
우와.
콩 아빠 언더 독에 될 거야.
육.
<laughs>
팔십일.
팔십일.
여기가 중요하다. 여기가 승부야.
오, 팔십일. 팔십일.
아빠 제발 또요 또요.
아!
아빠, 떠요.
아이.
아빠, 떠요, 더. 떠요.
간다! 아! 떨어졌다! 망했다!
아빠 너무 튀면 안 돼.
빨리 해봐. 다시 해.
아, 너, 아, 너무, 아, 너무 세게 안 되지.
찬유해. 찬유해.
아빠 이렇게 딱.
찬유 탈, 아빠 탈락됐어. 찬유해.
어. 우예.
팔.
이거 내가.
잠깐, 이게 찬유 거 이거잖아.
아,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야.
<gasps> 둘이 똑같은 데 있어, 찬유, 찬유가. 찬유해, 차례. 아, 안 돼. 십?
떨어졌다.
또 떨어졌다, 또 떨어졌다.
떨어졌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뭐야 이게?
또 떨어졌다. 팔십오. 아빠가 아빠 차례다, 아빠 차례.
아빠 차에 아빠.
그럼 아빠 또 이겼어.
아빠 팔십육이었나?
아빠 키운다. 아빠 키운다.
이제 끝났어. 이제 아빠 이길 것 같아.
두개 돼.
아니야.
아빠 이길 것 같아.
아니야.
잘 봐.
아니야. 세게, 세게.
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아니.
넷.
여섯.
연이 연이.
떨어진다!
이거.
<laughs>
좀 막히다, 좀 막혀.
아, 아빠 팔십칠이었네. 어떡하지? 떨어졌네. 빨리 해. 아빠 올라가게.
어, 좀 막혀. <laughs> 좀 막혔다.
아빠!
빨리 해.
응?
칠.
우와.
초짜!
찬이도 떨어진다. 찬이 떨어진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안 떨어졌네. 찬이.
예, 예.
찬이 떨어진다.
다냐.
찬이 떨어진다. 오, <gasps> 찬이 구십팔이네. 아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빠 여기. 아빠가 또 이게 아 그래서 이쪽을 더 이쪽을 더 주고 그냥 또 이쪽을
아빠! 기억나!
사! 아빠가 사다리다.
어기도 이게
하나, 둘, 셋, 넷, 사다리 팔십팔.
아빠 기억나!
안 돼.
원더이 두 개째일 거야.
안 돼.
끝났다.
어, 찬이 일 등 했다.
나 어디?
이제 찬이 차례, 찬이.
어?
찬이.
아빠 타냐 너도 이겼다.
어, 찬이도 끝났다.
야, 뭐 어디 맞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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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될게. 아빠 될게. 아, 아. 끝. 그만해. 그만해!